그렇게 늘 합니다만 수업 시간에도 하니까 우리 환우님들도 꼭 그렇게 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부터 저도 연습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더 한 가지 하는 것은 자음도 꼭 큰 소리로 한 번씩 쭉 합니다. 가, 나, 다, 라, 가, 갸, 거, 겨. 왜 그러냐면 우리는 일반인보다 말이 의든할 때가 좀 있습니다.
음,
그래서 큰 소리로 하면서 우리가 말의 정확도는 자음에 있거든요. 자음이 정확해야 우리 표현에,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말이 정확하게 상대방에 전달될 수가 있어서 천천히 우리는 말을 천천히 하면서 또랑또랑하게
어, 알겠습니다. 자, 자, 그럼 숙달된 조교의 어, 시범이 있겠습니다.
자음으로 하는 거.
조교, 자음을 가나다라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가, 나, 다, 라, 마, 바, 사, 아.
아, 어, 역시 회장님의 가르침이 <laughs> 효과가 있습니다.
예, 잘 하셨습니다.
어, 그렇, 아, 잘하셨어요. 우리 어, 방송 팀장님, <laughs> 미디어 팀장님.